한동훈이 거침없는 정치 행보를 이어가고 있네요. 보니까 여기저기 다니면서 국민 세금을 마구 쓰고 다니면서 저러고 있습니다. 개인 돈을 써야 되는 거죠. 분명하게 문제가 많습니다. 이것은 정치적 편향성을 가지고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공무원이 저러면 안 되는 거죠. 분명히 이건 파면 사유입니다. 탄핵 사유고 또 형사처벌 사유입니다. 법률가인 한동훈이 그것을 모를 리 없죠. 하지만 본인은 믿고 있는 겁니다. 검찰 조직을 믿고 있는 거죠. 나를 기소할 리 없다. 나는 안전하다. 이런, 이런 심보죠.
어디서 오셨어요? 울산. 울산. 아이고. 네. 좀 이건 좀. 네. 고맙습니다. 울산 어디서 오셨어요?
네, 무거동입니다.
아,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울산. 울산. 아이고.
눈꼴 사나워서 못 보겠네요, 진짜로.
좀 이건 좀. 네.
국민들이 다 정치 행사다, 정치 행보다라고 얘기하는데 본인은 뭐 업무상 같다, 아, 정치와 관련 없다라고 선을 자꾸 긋고 있는데 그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거고 국민을 바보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뻔한 것을 가지고도 거짓말을 하는데 다른 것들, 이것 말고 다른 것들은 제대로 처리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최근에는 최강욱 전 의원 관련해서 암컷 논란에 대해서 이게 민주당이다 멍청아라는 비판까지 했습니다. 이게 민주당이다 멍청아. <laughs> 이렇게 모욕적인 얘기가 어디 있나요? 장관이 그것도 제일 야당을 공격합니다. 있을 수 있는 일이. 이것이 정치적으로 편향된 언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정치행위인 거죠. 장관의 정치행위. 사전선거운동이죠. 이것은 바로 탄핵해서 구속을 시켜야 되는 그런 중대한 사안입니다.